그 1번에 나는 한 마리 어린 짐승이잖아요.
아, 예문이요. 아, 네네.
네, 근데 이게 은유법 같거든요.
네네.
근데 제가 은유법이라고 생각한 이유가 그 은유법은 A는 B이다,
아, 네네. 네네. 네. 아,
이다잖아요. 근데 여기서 A가 원관념이고
아, 네네. 아, 네네.
이게 보조관념이잖아요.
와, 네네.
그래서 그러니까 드러내고 싶은 거를 보조관념에 이렇게 하는 거니까 나는 한 마리 어린 짐승이다 이렇게 표현한 거란 말이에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은유법이라고 생각해가지고 그러니까 여기서 답은 1번이라 해서 내 마음은 호수이다.
아, 네네.
네, 왜냐하면
네네.
우회적으로 말하거나 그러니까 속담으로 말한다 했으니까 드러내고 싶은 거는 원관념이라 했잖아요. 아까 이건 말하지 않고 보조관념으로 이제 우회적이나 아니 뭐래, 속담으로 말해주는 거예요.
네네.
소유법.
어, 쌤, 저 이거 들어본 것 같아요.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
음.
이거 속담 맞잖아요, 쌤.
네, 속담이에요, 이거.
아,